아, 좋아. 태권! <laughs> 출발! 태권! 출발! 태권! 출발! 옳지, 기합 넣고 오세요. 어우, 많이 늘었다. 태권! 아! 두 발로! 손 멀리 찍고! 태권! 잘했어. 하다 늘어. 출발! 태권! 두 발로 뛰어라. 출발! 두 발로 뛰랬잖아, 두 발로. 출발! 두 발로. 날아가겠다. <laughs> 출발! 두 발 찍어. 손 멀리. 두 발로 뛰어야 돼, 두 발로. 지안아, 두 발로. 어. 출발! 태권! 출발! 두 발로 뛰어야 돼, 두 발로. 그래. 태권! 너무 앞으로 빨리 뛸 필요 없어. 출발! 애들아, 너무 빨리 뛰면 앞으로 날아간다. 태권! 출발! 과연? 머리 집어! 됐다! 태권! 출발! 박! 점프해야 돼. 점프 멀리 집어! 됐다! 아, 까비. 태권! 아! 멀리 집어, 멀리 집어, 멀리 집어. 태권! 까비. 와! 아, 손 멀리 집어야 돼. 아! 멀리 집어! 겁먹었다. 잘 가세요. 출발! 아, 두 발로 뛰어야 돼, 두 발로. 출발! 두 발 돼, 태권! 와! 두 발로! 두 발로 뛰어야니까. 출발! 자, 두 발로! 손 멀리 찍고. 됐다! 까비, 겁먹었다, 너, 그지? 출발! 두 발로 뛰어야 된다니까. 출발! 태권! 출발! 두 발로! 까비, 되겠다. 와! 태권! 출발! 멀리서 돼, 이거. 태권!